이제 여행 시장 활성화를 위한 각종 지원 사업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선은 여행 시장 활성화를 위한 협력 프로그램을 좀 확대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들어오나 그렇게? 안 들어오잖아요. 그럼 자금을 또 땡겨야 돼 이게. 그러면은 inbound가 이걸 단체를 하기 위해서 어떻게 땡기겠어? 그러니까 자금 있는 쪽에서 다 갖고 가겠지.
아, 신용이 낮아서 카드 실적이 없으니까.
아, 지금 안 쓰니까 실적이 없으니까 자동으로 떨어지지. 그거 아주 그거 큰 문제예요.
아, 그런 문제도 있네요.
아, 있죠. 이거 inbound에서는 아주 그건 큰 문제예요. 뭐 그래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단체 들어오면은 1인당 그래도 한 30만 원씩은 경비가 나가는데 뭐 그러면 이거 한 몇 단체만 받아도 지금 돈 까먹을 거 다 써버리고 쇼핑센터들 뭐 그 전에 갖고 왔던 거 오히려 빚돼 있고 뭐 관광진흥자금 이미 다 써서 상환하라고 그러는데 어디에서 이 자금을 또 갖고 와. 근데
회장님 몇 가지 여쭤봐도 돼요?
아, 일단 저 국내 우리 부회장님 말씀하세요.
아, 예.
하는데 저는 얘기를 하고 이 부분을 해결을 하는 게 제일 급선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이제 그거는 inbound 부분이고요. Outbound도 중요하잖아요.
자, outbound 뭐 얘기도 있지만은 이제 그 플랫폼하고의 이제 문제들.
예. 그것 때문에 예, 여행사 관련해서 좀
예, 이제 그러니까 이 오프라인 우리는 여행이잖아요.
예.
근데 점점 점점 이제 IT가 발전하고 온라인 여행, 온라인 되겠다 하는 게 지금 outbound 쪽에서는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국장님 여행샵 지금 어떻게 좀 진행이 되는지 좀 구체적으로 알 수 있나? 언제쯤 오픈인지?
여행샵은 한 3월까지는 좀 테스트 기간을 좀 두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주요 대상하시는 여행사분들 몇 개 업체를 좀 선정해서 그분들이 실제적으로 돌려보고 문제점을 좀 큰 문제가 없는 것들을 좀 개선하고 3월 이후에 이제 또 지역에 또 설명회를 해서 이제 운영을 해야 되는 상황이 있거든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모객하는 시간 자체가 줄어든 겁니다. 그만큼 이제 필요한 시간이 더 늘어날 부분이 있고, 항공, 그러니까 또 그 전세기.
그렇죠. 그 판사이. 예. 국장님, 지금까지 진행 내용이랑 그런 그 내용들을 국회 차원에서 좀 아젠다 이슈가 될 수 있게 이렇게 뭐 좀 전달하고 그런 노력, 그 액션이 좀 필요
왜 1,000만 명으로
그 국회의 문제는 아니죠.
아닌데, 그러니까 공정거래라는 그런 이슈 차원에서 그게 이쪽 당이 됐든 저쪽 당이 됐든 아무튼 한번 정도 언급해주고 하면 그런 생각은 혹시?
가서 이제 달라고 그래 봐야지. 회의하면서 받으면 된대, 그때. 그때 당시에.